자, 첫 진입 1청으로 가볍게 먹고, 네, 다시 한번 반등 나갈 때 재진입 매수 잡았는데, 지금 시가 부분에서 좀 힘들어하는 모습입니다. 어찌됐건, 네, 전일 종가를 뚫고 올려줘야 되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1차 청산 완료, 손절가 변경 2로 빼면 얼마예요? 네, 19. 네, 손절가 19로 변경해서 2차 홀딩합니다. 자, 2차 청산 완료, 손절가 본절 잡고 추세 홀딩인데 추세 얼마 안 남았습니다. 목표가 아직 안 정해드렸고요. 추세 한 틱전. 오늘 움직임이 예상과는 다르게 지금 뭐 막 뻗어요. 지금 흘러내릴 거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예상을 뒤엎었습니다. 어찌됐건 오늘도 지금도 한 틱 차이로, 네, 추세가 아직 안 나온 상황인데 일단 홀딩 하고요. 네, 목표가는 상황 봐서, 네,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본장 개장까지 5분 남았는데 5분 버티기라도 해야 됩니다. 네, 우리 두 번째 진입은 2차 청산 후에 본청 마감됐습니다. 아이고, 아쉽게 또 한 틱 때문에, 네, 추세가 안 나왔네요.